파티를 시작할 거야 이제. 아빠 밑에 보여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이지 지금.
밑에 안 보여?
염병하는 치킨 한번 먹기 힘들어 죽겠네.
아빠가 먹은 이거는 건우 간식이야.
공평하게 먹자 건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귀여워. 이거 봐봐. 야, 너 빼. 자, 제가 오늘은 아주 특별하게 아빠와 건우를 위해서 치킨 파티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저희 아빠는 진짜 맨날 똑같은 치킨만 먹거든요. 치킨만. 그래서 오늘은 완전 다른 치킨의 종류를 준비했습니다. 굽네 치킨. 물론 오늘은 건우도 치킨 파티에 함께 할 거예요. 이거 두 가지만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짜잔! 사람도 <laughs> 먹을 수 있는 이것도 같이 준비했어요. 맛을 보라고 할 겁니다.
네.
오, 준비하고 있어서 치킨 파티를 시작할 거야 이제.
내가 치킨을 먹고 싶어 뒤져본다 했는데 왜 안, 그, 음, 뭔데?
자, 근데 지금 조건이 있어. 눈을 가려야 돼요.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손수건 같은 걸 찾아봅시다.
왜 또 눈을 가려야 돼? 미치겠구만. 여기 있어. 이쁘게 좀 가려라.
오늘은 치킨 먹방이야, 치킨 파티. 아빠 조심히, 조심히 나와. 안 보이지? 아빠 밑에 보여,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이지 지금.
밑에 안 보여?
그래. 염병하는 치킨 한번 먹기 힘들어 죽겠네. 아빠, 아빠 그만 불러.
아빠, 요즘, 요즘 세대에 따라가려면은 이런 다양한 치킨들을 먹어봐야 돼.
나 아무거나 먹으면 좋아.
그치? 그래서 지금 세 개의 종류나 내가 시켰거든? 아빠가 이거 먹어보고 리액션을 해주면 돼. 자, 그래서 일 번 치킨부터 갑니다.
얼른 줘라 좀.
알았어, 알았어.
얼른 먹자.
자, 첫 번째. 자, 킁킁.
음, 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프라이드 치킨이구만 이거.
프라이드 치킨? 자, 한 입, 어.
먹어?
어때?
그럼 프라이드 치킨이구만. 음, 좋아.
맛있어?
음.
됐어. 두 번째. 자, 물 앞에 있어.
약간 매콤하고 좋구만.
자, 입 헹궜어? 자, 두 번째 치킨.
좀, 어, 이거 야채 냄새 난다, 이것은.
야채 냄새?
음, 진짜 치킨, 오메, 진짜 얼른 후다닥 좀 먹자, 눈 풀고.
자, 아.
아, 이건 그거하고 비슷해 보인다.
뭐? 아, 어, 숯불구이 맛이 나?
숯불구이. 음,
마지막. 냄새.
음.
무슨 냄새 나?
이건 간장치킨? 아니? 이거?
간장치킨? 다시.
이건 그냥 닭 백숙 냄새다, 백숙.
백숙 냄새.
어.
아.
통째로 다 먹어?
응, 작은 거야.
이건 그냥 삶아가지고 기름 쭉 뺀 것 같다. 진짜 소스 찍어야 되겠다, 이거.
소스 찍어줘?
소스 줘. 일단 이거 퍽퍽하니까 소스를 줘.
아, 여기 그냥 하나 더 넣어. 소스 듬뿍 찍었어.
아, 소스를 줘, 그냥.
<laughs> 왜? 아니, 이것도 먹어 그냥.
이건 퍽퍽살이지.
닭 안심.
좀 그지 건다.
거시기? 아빠 스타일은 아닌가 보네.
음, 음.
잠깐만.
이건 삶은 건가 튀긴 건가 나 헷갈린다.
그러면 지금 바로 안대를 벗어주세요!
어이구, 깝깝해라. 염장. 어, 눈이 어리어리해 버려. 음.
아빠가 먹은 이거는 바로 건우 간식이야.
음. 이거 얘.
<laughs> 소스까지 찍어줬어.
야, 어디 개밥을 나눠주냐.
아, 근데 이거는 국내에서 만든 듀먼 댕댕이 치킨 텐더거든? 백 퍼센트 휴먼 그레이드여가지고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걸로 나온 거야. 그래서 사람도 먹어도 되는.
근데 왜 너희들은 안 먹냐? 휴먼 어쩐다며.
우리도 먹어볼게, 이따가. 건우랑 이렇게 반반 나눠 먹어.
아니, 이제 건우야, 이제 너랑 나랑은 드디어 일체감이 이제 밥 간식도 똑같아 본다. 건우로 이제 이렇게 줄 필요 없다. 응, 응.
<laughs> 미쳐. 어?
이제, 아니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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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거야 이제. 이제 나도 개, 나도 쉽게 말하면 개 돼본 거야 이제.
어. 그래서 아빠가 지금부터 건우 치킨 파티를 준비할 거야.
어, 어쩌라고 나한테.
자, 일로 오세요.
냉동 전자레인지
이 전용 용기에다 삼십 초 데운 후 먹기 좋은 크기로 크기하십시오.
쉽네. 저녁 전자레인지 그릇 어디 있어?
이게 봐봐요. 합성 첨가물이 여기 나와 있는 거 외에는 전혀 없습니다.
어딨냐? 단백질 이런 거.
어, 합성 첨가물이 전혀 없고 급속 냉동 방식으로 해서 엄청 싱싱한 게 특징이야.
신, 싱싱이 아니고 신선이다 이 삼신아.
그래서 앞, 시, 그치, 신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야, 그래도 여기 여기 사료 용도 애완동물용이라고 써져 있는데 사람 먹으라고 그냥 진짜.
이게 백 퍼센트 국내산 닭안심을 오븐에 통으로 구워낸 강아지용 치킨.
최소한 오 분 굽네네 굽네.
어, 자, 이제 해보자.
삼십 초.
봅시다. 근데 한 개 기준 삼십 초 아니었어? 먹기 좋게.
그리고 그래서 오늘 건우 이거 이거 제목이 뭐라고?
듀먼 댕댕이 치킨텐더.
건우 때문에 지금 내가 저 치킨 얻어 먹는 거지.
그렇지. <laughs> 아, 아직 그렇게 주면 안 돼.
파티하러 가자. 그럼 어떻게 줘?
건우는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건우야, 너도 치킨 파티 할 수 있어. 기다려.
그래서 뭐 어쩐다고?
자, 일기 그냥 주면 재미없으니까 강아지도 이렇게 <laughs> 박스가 있어요.
아, 배달 박스요?
어.
<laughs> 어, 괜찮다.
건우야, 이거야, 니 거.
<laughs> 니 거야.
그러면 나 이거,
어, 아빠 배달 사원 같다. 되게 지금 이렇게 모자까지 했으니까.
아니, 나 이거 배달집 차릴래, 이거.
<laughs> 아, 이거 강아지 치킨 배달로?
어, 배달집. 어, 어.
괜찮다.
스쿠터 타고 쫙 가서 그냥 우리 먹는 치킨집 차리잖아.
어, 어, 돈 좀 벌겠는데?
그러면 그 다 튀기고 뭐고 엄청 피곤하잖아, 그게.
어.
근데 이건 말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해가지고 요렇게 포장만 해서 배달만 하는데 엄청 편할 거 아니에요.
어, 너무 간편하니까.
어, 어, 진짜 이거 딱, 딱 배달, 배달 컨셉이다, 이거.
어, 가자, 이제 우리.
가자, 건우, 가자. 그렇지. 자, 네, 건우랑 치킨을 먹겠습니다. 하나, 기다려. 난 이제 먹으면 되지, 이거.
건우 저렇게 조금 주고 아빠.
아빠도 이거 하나 먹고. 응?
<laughs> 아, 보기 좋네.
건우 하나 먹고.
너무 보기 좋다, 아빠. 아들과 함께하는.
우리 건우 착한가 봐. 너 두 개 먹었지, 지금? 어? 아빠도 두 번 먹어야지, 그만. 공평하게 먹자, 건우야.
아, 귀여워.
세상 좋아졌다, 너. 어? 니도 이런 게 생겨서 그전에는 우리 이런 거만 먹을 때 되게 양심이 좀 찔렸거든? 근데 너 이거 있으니까 우리 치킨 먹을 때마다 너도 먹어, 똑같이. 왜? 이거 날마다 주는 거 아니잖아, 이게.
그래, 우리도 남일마다 못 먹지.
그래, 우리도 날마다 치킨 안 먹으니까. 그래도 얘는 좀 자주 먹어야 되겠다, 이거. 얘는 일주일에 한 번만 먹었나, 알았지? 자,
건우가 더 좋네. 맛있어? 이제 나도 같이 먹자. 나도 카메라 이제 못 찍겠어.
자.
너무 배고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 좋아해.
아유, 난리나, 난리나.
건우 엄청 행복했어 지금. 천천히 먹어, 천천히.
건우야, 체하겠다, 체하겠어.
난리가 나요, 난리가.
조금 더 줄까? 바로 물도 마시네요.
무슨 치킨이야 얘네들은?
없어, 이제 오늘. 더 먹고 싶어? 잘 먹었어? 자, 이제 우리 가족의 치킨 파티.
예.
콩알이 찍어도 돼? 콩알아, 너 거 선물 가져왔어. 콩알이를 위한 치킨 파티가 열립니다. 콩알아, 지, 짖으면 안 줘? 이런데 안 먹으면 어떡하죠?
콩아리가 편식이 심해가지고 맛없는 거는 정말 안 먹거든요. <laughs> 냄새 맡고 바로 안 먹어버려가지고.
맞아.
어떡해?
이게 그러게.
너 여기까지 왔는데 안 먹으면 어떡해?
<laughs> 아니야, 먹을 거, 먹을 거. 오늘은 두 마리니까 사이좋게 나눠 먹자.
미치겠어요, 있네. 어머.
먹을 걸 주고 친하게 해보자.
네. 과연 듀먼으로 친해질 수 있을까요? 콩알이가 노견이라서 입맛이 조금 까다롭대요. 그래가지고 이걸 안 먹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한번 줘보겠습니다. 옛날에 그 다른 듀먼은 잘 먹었었으니까.
맞아, 그거 진짜 잘 먹어. 흥분했어.
건우는 너무너무 잘 먹었는데 다른 강아지들을 또 잘 먹을지.
진짜?
야, 너무 잘게 자른 거 아니야?
아니, 아, 나 콩알이 생각 너무 많이 했나?
아, 아 콩알이 아 잘게 먹어야 되니까.
콩알이가 <laughs> 어.
치킨 배달 왔습니다. 치킨 치킨. <laughs> 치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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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열려 그래 열려 그래 콩알이.
어, 연다.
알았어.
나눠줄게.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예뻐 예뻐.
어떡해, 김콩알 설레. 코치 맛있게 먹어.
콩이 너무 잘 먹나.
오자마자네.
그래 이렇게 산죽. 천천히 먹. 안 뺏어 안 뺏어. 그치 다 먹었어? 더 줘? 귀여워. 이거 봐봐. 야, 너 뺏어.
아, 또 쳐다본다. 어떡해.
더 달래 더 달래.
더 달래. 안 돼. 누나한테 고맙다 해.
감사합니다.
너 건우도 나, 얼굴 좀 나오게 해줘라.
이것도 그럼 배달되는 거야? 치킨 텐더 이것도?
아, 그래서 아빠가 배달 시작하기로 했어.
아빠 사업 한다고 사업 이걸로.
음,
<laughs> 굽네 치킨 연락주세요.
그래.
저희 여기 배달 직원 한 명 있습니다.
그럼 굽네 치킨에서 배달할 때 이것도 배달 같이 메뉴로 넣으면 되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되나? 되, 진짜 되나?
되지, 돼야 되지 않나?
아, 이건 주말에 내가 제의하는 거야.
한 마리 하세요, 듀먼 사장님한테.
이만 사장님, 이거 굽네 치킨 배달할 때 이것도 같이 배달 딱 하면 딱이네요, 이거.
그쵸?
음.
왜냐면 집에서 먹으니까 강아지 키우는 집들은
그니까.
그치. 같이, 같이, 같이 배달하면 되잖아. 강아지 키우면 되는.
그러니까.
건우 아직도 엄청 먹고 싶나 봐.
너무 먹고 싶은가 봐.